안녕하세요. 시간기획자 마담초입니다. 요즘 많이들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떻게 기록하시나요? 또는 어떤 다이어리에 어떤 노트에 쓰시나요? 더라고요. 2년 전만 해도 퇴사 후에 막막한 백수였던 제가 지금은 커뮤니티, 강의, 커머스 등등 제가 원하던 꿈을 이뤄가고 있는데요. 그 성장의 비밀은 바로 기록 습관에 있었어요. 그런데 매번 고민되잖아요. 아날로그 다이어리를 써야 될까? 디지털을 써야 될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고민은 말끔하게 사라질 거예요. 오늘은 2024년에 썼던 다이어리와 노트들, 그리고 2025년에 쓸 예정인 다이어리들 꿀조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남다른 2025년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다이어리를 고르고 쓰는 기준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 기록 시간을 정한다. 두 번째, 다이어리, 플래너, 캘린더, 노트의 목적과 역할을 명확하게 구분한다. 세 번째, 생산성 플래너와 일상 기록용 다이어리는 철저히 구분한다. 생산성 플래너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도구로, 또 일상 기록용 다이어리는 마음 챙김과 행복 수집을 위한 도구로 활용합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진짜 악필이에요. 다꾸 없는 날것 그대로의 기록들이지만 그럼에도 구독자님들 도움이 되실까 해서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DS 다이어리입니다. PDS 다이어리는 Plan Do See라는 이름처럼 하루를 계획하고 실행한 후 피드백할 수 있는 체계적인 아날로그 다이어리입니다. 1시간 단위로 세부 일정을 기록할 수 있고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업무와 생산성에 집중할 수가 있어요. 시간 관리의 필요성에 공감하시면서 데일리 리포트를 종이 다이어리에 기록하고 싶으시다면 이 PDS 다이어리 완전 강강추입니다. 제가 PDS 다이어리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직접 미도리 노트에 줄 그어서 썼었는데요. 줄 긋는 시간 아껴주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에 시간 관리에 최적화된 레이아웃 덕분에 너무 편하게 사용했었습니다. 2025년 버전은 메타시 디지털 플래너와 구성이 비슷하게 세로형 먼슬리와 쿼터 페이지가 추가되었더라고요. 가름끈 두 개로 먼슬리와 데일리를 쉽게 오갈 수 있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또한 PDS 다이어리 구매자만을 위한 커뮤니티 앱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기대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시중에 나와 있는 1시간 단위 아날로그 데일리 리포트 중에는 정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작은 단점들도 있는데요. 하루 단위의 계획에는 정말 좋지만 장기적인 목표나 큰 프로젝트, 큰 그림을 그리기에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 수정이 번거로울 수가 있어요. 종이 다이어리의 특성이죠. 큰 계획이 바뀔 때마다 수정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기록할 내용이 많은 분들에게는 공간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낄 수가 있어요. 기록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포스트잇이나 떡 메모지를 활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살짝 무거워서 휴대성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이 아쉬운 것 같아요. 뒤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두 번째, 모닝 저널입니다. 저는 미도리 노트 A5 유선 노트에 작성합니다. 미도리 노트는 모닝 저널용으로 추천하는 아주 심플한 노트입니다. 아마 기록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이 미도리 노트 아실 거예요. 심플한 디자인에 기본에 충실하면서 종이에 정말 진심인 노트입니다. 만년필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이 노트를 알고 난 이후에 소중한 기록은 모두 다 이 미도리 노트에 쓰고 있어요. 미도리 A5 유선 노트의 모닝 저널을 작성하는데요. 이 커버는 A5용 가죽 커버를 해비츠에서 사서 따로 씌운 겁니다. 여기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생각과 감정을 자유롭게 쓰는 모닝 저널을 작성하기에 정말 딱 좋습니다. 라인만 들어가 있는 노트 형식이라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마음껏 쓰면서 마음과 생각을 비울 수가 있습니다. 저는 확언, 올해 목표, 꿈, 감사일기, 모닝 페이지 이렇게 하루에 한 페이지 정도 아침에 작성합니다. 여러분도 모닝 저널을 작성하면서 스스로를 응원하고 다독여 보세요. 불안과 걱정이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인사이트 노트입니다. 이것도 미도리 노트 A5 유선 노트에 쓰고 있습니다. 독서나 강의, 컨텐츠, 미팅 등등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기록하는 노트입니다. 학습과 인풋을 위한 노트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문장과 아이디어들을 적고 나만의 생각을 덧붙일 수 있어요. 인사이트 노트도 앞서 소개한 미도리 A5 유선 노트에 커버는 A5용 가죽 커버를 해비츠에서 사서 씌웠습니다. 모닝 저널과 컬러만 달라요. 뭔가 생각에 갇혀있거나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을 때 이 날것 그대로의 노트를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도출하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1년 동안 작성한 이 양을 보면 내가 인풋과 학습을 게을리했구나, 조금 더 공부해야 되겠다, 저만의 자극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성한 건 주말에 주간 결산을 할 때 노션 독서 노트나 인사이트 노트, 또 워크 타임 피드백에 조금 정제된 정보로 archiving합니다. 네 번째, 휴대용 아이디어 노트입니다. 미도리 노트 A6 무지 노트를 사용합니다. 이 아이디어 노트는 이름 그대로 아이디어와 생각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노트입니다. 줄이나 격자가 없는 무지 타입이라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창의적인 생각을 마음껏 기록할 수 있습니다. 얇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언제 어디서든 꺼내 쓰기가 참 좋아요. 휴대폰에 메모하기엔 불편하고 그렇다고 아이패드를 매번 들고 다니기엔 너무 무거워서 외출할 때 데일리 메모용으로 가지고 다니려고 준비한 노트입니다. 처음에는 라인이 들어간 걸로 썼다가 그 라인에 따라서 써야 하는 답답함 때문에 무지로 다시 구매해서 쓰고 있어요. 아이디어를 스케치하거나 마인드맵, 브레인스토밍하기 너무 좋습니다.
앞서 소개한 미도리 노트는 자신이 사이즈와 형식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필기감이 너무 좋고요. 잉크가 번지지 않아서 만년필이나 다양한 필기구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종이의 질에 진심인 노트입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 연습장, 만능 메모 노트라고 불러요. 무인양품에서 구입했습니다. 제 책상 위에 항상 올려져 있는 노트 연습장 같은 겁니다. 가성비 좋고 심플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의 무인양품 노트예요. 작업하다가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를 바로 적거나 지금이 아니더라도 나중에 해야 되는 잡일들, 그리고 나중에 체크해야 되는 일들을 다양한 형식으로 적고 있어요. 그리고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연습장처럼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정제되지 않은 아이디어와 저의 기록들이 참 많습니다. 재생지라고 적혀있고 A5 무지노트 80매입니다. 가격은 2,900원이네요. 커버도 딱딱한 종이라서 너무 좋고요. 제가 좋아하는 시크한 블랙이라서 더 좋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이런 메모용 연습지는 이면지 뭉터기를 클립에 껴서 하루하루 쓰고 퇴근하면서 그날 그 페이퍼는 갈기갈기 찢어버리는 게 저의 루틴이었거든요. 돌이켜보니까 그것들도 내 아이디어이고 기록들인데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 스프링 노트에 쓰면서 일단은 좀 모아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의미 없는 메모 그리고 낙서들도 많기 때문에 가장 부담스럽지 않고 쓰기 편한 노트로 가성비 좋은 걸로 선택해서 쓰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호보니치 5년 다이어리입니다. 이 호보니치 5년 다이어리는 한 페이지에 5년간의 일상을 기록할 수 있는 다이어리입니다. 매일 하루에 소소한 기록을 남기면서 같은 날짜에 5년간의 기록을 한눈에 비교할 수가 있어요. 저는 매일 저녁 일과 성장을 위한 데일리 리포트 피드백을 작성하고요. 같이 행복과 향유를 위한 이런 짤막한 기록을 남기려고 합니다. 왼쪽에는 2025년부터 총 5년의 일기를 한 장에 누적해서 쓸 수 있고요. 오른쪽은 거기에 더해서 다양한 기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내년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게 되는 다이어리입니다. 제가 예전에 one-liner day라고 5년 다이어리를 썼었고요. 그걸 영상으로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게 매일의 기록이 한 페이지에 쌓이는 게 너무 좋은데 작성할 수 있는 이 라인이 너무 좁고 뚱뚱하다 보니까 악필인 제 글씨가 더 악필이 돼서 이제 알아볼 수 없을 지경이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비싸지만 유명한 호보니치 5년 다이어리로 갈아타려고 합니다. 하지만 호보니치 5년 다이어리는 종이가 너무 얇아서 만년필 사용이 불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이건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일상 기록, 행복과 향유를 기록하는 게 너무 좋아서 제가 메타시 노션으로도 one-liner day라는 디지털 다이어리를 만들어 드렸어요. 디지털이냐 아날로그냐의 차이지만 이렇게 짧은 기록도 너무너무 소중하니까 꼭 기록을 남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메타시 크루님들께서 저보다 더 잘 기록하고 계셔서 놀라는 중입니다.
일곱 번째, 디지털 플래너로 Make Time System 메타시를 추천합니다. 메타시는 13년차 일잘러 기획자였던 제가 업계 1위 서비스를 구축하면서 쌓아온 프로젝트 노하우를 노션과 굿노트로 시스템화했어요. 저도 퇴사하고 성과 없는 날들이 반복되다가 회사 다니면서 썼던 업무 프로세스를 시스템으로 만들었고요. 강의와 코칭, 커뮤니티 등등 다양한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누적 약 8천여 명의 크루님들과 함께 쓰고 있습니다. 메타시는 노션과 굿노트 템플릿을 활용해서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하이브리드 시간관리 시스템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Work time과 life time 두 가지 영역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부터 실행, 피드백까지 체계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개인의 성장과 목표 달성을 돕습니다. 체계적이고 유기적인 템플릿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시간관리, 일정관리, 목표 설정, 프로젝트 히스토리까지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관리만 했을 뿐인데 기록이 쌓일수록 자신만의 work process, work system이 완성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목표 설정부터 시간 관리, 일상 archiving까지 메타시 하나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VOD 가이드에 따라서 사용하면 노션 초보자도 노션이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그리고 유연하게 수정하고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죠. 계획이 바뀔 때도 디지털 템플릿에서 간편하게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일과 삶의 균형을 잡고 생산성과 행복을 동시에 추구할 수가 있어요. 무엇보다 가장 강력한 건 이 커뮤니티입니다. 메타시티 단톡방에 메타시 크루님들과 함께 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기록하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 6종의 굿노트 템플릿을 제공하는데 모닝 저널이나 daily reporting 등등 매일의 기록을 직관적으로 굿노트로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션이나 굿노트를 잘 활용하지 않아도 목표 설정과 시간 관리를 할 수 있는 워크북과 대체되는 템플릿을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디지털 도구에 대한 학습이 필수입니다. 노션과 굿노트를 처음 접하는 사용자들은 진입장벽이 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가이드에 따라서 하게 되시면 쉽게 스며들고 익힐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아날로그와 디지털 플래너 꿀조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런 고민이 들 거예요. 아날로그 다이어리를 써야 될까? 디지털을 써야 할까? 이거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디지털 플래너가 맞는 분들. 디지털 기기 사용에 거부감이 없다. 또 목표 관리, 일정 관리, 기록 archiving을 체계적으로 하고 싶다. 또 언제 어디서나 계획을 수정하고 확인하고 싶다. 그런 분들께는 메타시 디지털 플래너 하나만으로도 정말 충분합니다. 시간 관리의 끝판왕 노션과 굿노트 템플릿이 여러분의 성장을 확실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두 번째, 하지만 아날로그 감성을 포기할 수 없다. 또 조금 더 빡세게 매일의 시간 관리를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PDS 다이어리와 메타시 시스템을 함께 사용하는 꿀조합을 추천합니다. 지난 반년간 많은 메타시 크루님들과 함께 굿노트 템플릿으로 데일리 리포트를 작성했어요. 많은 크루님들이 메타시 굿노트 템플릿을 제본하거나 출력해서 사용하고 계세요. 그렇게 메타시 크루님들께서 다이어리 제작 요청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 많은 고민과 시행착오 끝에 탄생한 것이 바로 이 메타시 데일리 리포트 아날로그 플래너입니다. 피땀 눈물로 제작했어요. 500권 제작에 무려 500만 원의 비용이 들었는데요. 이번에는 판매용이 아니라 메타시 크루님들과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선물로 제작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은 마음을 한가득 담았어요. 무료 선물로 드린다고 대충 만들 제가 아니죠. 직접 플래너를 제작하려고 마음 먹고 시중에 많은 플래너를 구매해서 비교 분석해 봤습니다. 그리고 느낀 건 이 PDS 다이어리만큼 잘 만들어진 시간 관리에 특화된 종이 플래너가 없다는 것이었어요. 가성비와 가심비, 기능을 생각하면 이 PDS 다이어리가 최고입니다. 참고로 저는 이 PDS 다이어리와 아무 관련도 없고요. 이 다이어리도 내돈내산입니다. 휴대성이 걱정될 때는 메타시 굿노트 템플릿을 사용해보세요. 굿노트 템플릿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지만 종이 다이어리가 더 좋다면 제본하시거나 출력해서 60 바인더에 넣어 다니면 언제 어디서나 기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아날로그의 집중력과 디지털의 유연성을 결합하면 여러분의 시간 관리와 목표 달성이 더 강력해질 거예요. 아날로그 다이어리냐 디지털 플래너냐 선택을 위한 결론을 말씀드리면, 아날로그는 나의 로우 데이터, 기초 데이터를 축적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디지털 도구는 아날로그로 축적한 로우 데이터에서 패턴과 context를 archiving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모두 다이어리를 처음 펼쳤을 때의 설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느새 기록이 멈춰버리고 다이어리는 서랍 한구석에 잠들어 버리죠. 근데 그거 아세요? 다이어리를 끝까지 채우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기록은 단순한 텍스트가 아니에요. 그 안에 여러분의 꿈, 노력, 성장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다이어리를 채우고 하루하루를 진지하게 계획하고 기록한다면 2025년의 마지막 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아, 나 해냈다. 올해는 정말 남다른 특별한 한 해였어. 그 순간 여러분의 손에 들린 이 다이어리는 단순한 플래너가 아니라 꿈을 현실로 바꾼 증거가 되어 있을 겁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작은 기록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잘 쓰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가끔 비어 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한 줄이라도 하루라도 기록을 남긴다면 그 작은 기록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다이어리를 펼치고 작은 계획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메타시 시스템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꿈은 분명히 현실이 될 겁니다. 기록이 곧 성장입니다. 여러분의 기록을 멈추지 않는 한 성장도 절대 멈추지 않을 거예요. 언제나 응원할게요. 화이팅! 여러분의 다짐과 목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굿노트 데일리 리포트 템플릿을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